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부산 KCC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68.8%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다. 홈 경기 평균 득점은 86.6점, 평균 실점은 84.0점을 상대 선수들에게 허용하고 있다. 최근 리그 3경기에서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 허웅하고 알리제 존슨의 pick and roll 플레이, 켈빈 스피롤라의 drive-in 돌파 퍼포먼스를 활용하며 이번 경기 상대인 안양정관장의 골밑을 공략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식스맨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는 라건아하고 송교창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안양정관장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35.3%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다. 원정 경기 평균 득점은 82.5점, 평균 실점은 85.5점을 상대 선수들에게 허용하고 있다. 최근 리그 3경기에서 1승 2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 이종현의 post-up 플레이, 정효근과 로버트 카터의 연계 플레이를 앞세워서 이번 경기 상대인 KCC의 골밑을 공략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식스맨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는 김상규하고 배병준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홍박사 의견. 홈팀은 이번 시즌 68.8%의 홈경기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원정팀의 경우 35.3%의 원정경기 승률을 기록 중이다. 홈앤드어웨이 평균 실점을 살펴보면 홈팀은 84.0실점, 원정팀은 85.5실점을 허용 중이다. 데이터적인 측면에서 홈팀이 우세한 경기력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 실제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도 허웅, 알리제 존슨, 라건아로 이어지는 홈팀의 공격 퍼포먼스를 원정팀 선수들이 제대로 막아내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보자. 울산모비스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63.2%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다. 홈 경기 평균 득점은 83.8점, 평균 실점은 79.0점을 상대 선수들에게 허용하고 있다. 최근 리그 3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는 상황. 게이지 프림의 post-up 플레이, 박무빈과 최진수의 콤비 플레이를 앞세워서 이번 경기 상대인 원주DB의 골밑을 공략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식스맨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는 김국찬하고 케베 알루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원주DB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77.8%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다. 원정 경기 평균 득점은 89.7점, 평균 실점은 80.5점을 상대 선수들에게 허용하고 있다. 최근 리그 3경기에서 1승 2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
강상재하고 최승욱의 연계 플레이 패턴, 이선 알바노의 미드레인지 게임을 앞세워서 이번 경기 상대인 모비스의 골밑을 공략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식스맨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는 제프 위디하고 김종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홍박사 의견. 홈팀은 이번 시즌 63.2%의 홈경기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원정팀의 경우 77.8%의 원정경기 승률을 기록 중이다. 홈앤드어웨이 평균 실점을 살펴보면 홈팀은 79.0실점, 원정팀은 80.5실점을 허용 중이다. 데이터적인 측면에서 원정팀이 우세한 경기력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 실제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도 이선 알바노, 강상재, 제프 위디로 이어지는 원정팀의 공격 퍼포먼스를 홈팀 선수들이 제대로 막아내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보자.